어떠셨나요? 뭔가 이렇게 오늘은 각자의 색다른 모습들을 보여줄 수 있는 게 이 공연의 가장 큰 특징이고 매력인 것 같습니다. 저는 긴장한다면서 아주 잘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무대도 많이 해봐야 네, 실전 경험도 쌓이는 거죠. 다음 게스트는요, 이번에도 약간 여러분들이 놀랄만한 무대를 들고 왔어요. 다음은 라쿠나의 정민혁 씨고요. 아까 리허설 때 봤는데 이 친구도 노래를 하더라고요. 근데 아마 거의 처음 보시지 않을까. 저도 오늘 사실 처음 제대로 들어봤는데 아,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이게 악기들의 반란이라고 해야 될까요? 솔로들의 밴드밴드의 반란 같은 느낌으로 들었습니다. 아무튼 네, 몇 마디 말보다는 바로 만나는 게 좋겠죠. 세 번째 게스트 정민혁 씨 모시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정말 오랜만에 공연이라 너무 떨리는데 혼자 하려니까 곱하기 이로 떨리더라고요. 그리고 앞에 게스트분들도 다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어, 다 노래를 했잖아요. 그래서 저는 기타만 원래 칠까 하다가 아, 이럴 때 한번 해봐야겠다 해서 오늘 일요일이어가지고 제가 가지고 있는 노래 중에 다가오는 월요일이라는 노래 준비해봤습니다. 네. 네, 처음이라 너무 떨려서 실수할 수도 있는데 지금도 이렇게 있거든요. 네, 그냥 재밌게 <laughs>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해볼게요. 여기 내 집이 아냐. 익숙했던 냄새도 다 사라졌어. 거짓말 같은 하늘 속에서 미웠다.
여기 우리 줄 알았겠지만 그 눈으로 보냈죠. 이 새벽에 널 담아둘 거야. 내일이면 날아갈 거야. 너의 옷깃을 하늘에는 그대에게 전해줘. 변치 못할 마음이야. 우리에게도 아침이 올 거야. 그애가 전해준 미소와 같은 표정을 하고 이 꿈속에 추억들마다 눈물이 마르고 다가 우리 정이 줄 알았겠지만 두 눈으로 보냈죠. 이 새벽에 널 담아둘 거야. 내일이면 날아갈 거야. 너의 옷깃을 하늘에는 그대에게 전해줘. 변치 못할 마음이야. 우리에게도 아침이 올 거야.
어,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민혁 씨.
네, 안녕하세요. 인디 가수 이준형 씨.
아, 진짜 노래가 너무 좋아요.
네. 아, 떨리는 거 티 많이 안 났나요?
어, 거의 안 나는데.
많이 났나 본데요.
약간
감사합니다.
어쨌든 네, 민혁 씨 공식적으로 본인 소개를 한번 다시 해주시죠.
네, 그 저는 네, 라쿠나, 네, 라쿠나에서 기타 치고 있는 정민혁입니다. 안녕하세요.
사실 되게 오랜만에 공연하세요.
네, 네, 제가 한 올해 첫 공연이기도 하고, 네, 시월 달에 공연하고 지금까지 공연이 없었습니다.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요. 어떻게 소감이 어떠세요? 좀 오랜만에 무대에 섰는데.
아, 사실 이제 처음에는 이제 한 달 정도 이제 휴가 같아가지고 좀 쉬고 있는 게 좋았는데, 아, 공연을 안 하니까 너무 그 이제 마음속에서 요동치는 그런 이제 마음들과 이제 막 뛰어다니면서 원래 막 놀면서 이렇게 무대를 하거든요, 제가.
음, 그렇죠.
근데 이제 그런 게 없다니, 없으니까 아, 도파민이 너무 없어서 너무 심심했어요. 그래서 아, 공연에 너무 목마르고 있었는데 오늘 이렇게 좋은 무대 해서 너무 기쁩니다.
음, 네, 또 밴드와는 다르게 혼자 이번엔 나오셨잖아요.
네.
네. 어땠었나요? 네.
어, 혼자 하니까 제가 그래서 이제 준영이한테 계속 그랬어요. 이번에 이렇게 하면서 아, 너 혼자 어떻게 하는 거냐고. 너무, 아, 너무 떨리고 너무 힘들다.
아, 대단해요.
네, 저도 너무 떨리고 너무 힘듭니다.
<laughs>
원래 솔로가 감당해야 되는 그런 무게인 것 같고요.
네.
네, 방금 들려주신 주신 곡이 신곡인 건가요?
네.
자기가 쓰신 곡.
아, 네. 저희 자작곡인데 제가 지금 이제 그 사운드 클라우드에 올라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하. 네.
이게 그래서 오늘 일요일이잖아요. 그래서 다가오는 월요일 딱 오늘 너무 잘 맞죠? 네.
혹시 다가오는 월요일이라는 무슨 뜻인가요?
어, 이게 그 제목을 뭘 할까 계속 고민을 하다가 뭔가 그 중학교 때 이제 일요일 날에 개그 콘서트 끝나고 딱 누워있을 때 그, 그런 마음이랑 너무 비슷한 거예요. 뭔가 월요일이 오면 똑같이 이제 살아가지만 이제 뭔가 공허하고 일요일이 뭔가 생각이 너무 많은 거예요.
아,
약간 앞으로의 뭔가 미래나 그런 것들이.
음.
그래서 어, 그래서 다가오는 월요일 제목을 너무 특이하길래 이제 다른 이제 음원 사이트 쳐봤는데 이, 이 제목도 없길래 아, 이거다 해서 지었는데 아, 짓고 나서 너무 약간 웃긴 것 같은데 그래도 좀 매력이 있는 제목 같아서 약간 마음에는 듭니다, 제목이.
네. 되게 이렇게 얘기해 주시니까 이해가 빡 되네요.
네.
네, 저도 사실 완전 계획형 인간이라 일요일에 뭐 개콘이 끝나고 사실 일요일이 다 돼가면은 다음 주에 어떻게 살지, 다음 주에 잘 살아야 되는데 약간 이런 생각 많이 합니다.
맞아요.
그래서 네, 참 공감이 많이 되는 제목인 것 같습니다. 뭔가 월요일 하면은 약간 좀 그런 뭔가 글루미한 이미지도 좀 있고요.
네. 네, 맞아요. 그리고 이 노래가 지금 그래서 사운드 클라우드에만 올라가 있는데 사실 이 자리를 통해 처음 말하는데 이제 곧 발매가 됩니다, 이 노래.
오,
그래서 사실 이제 사운드 클라우드에 있는 버전이랑 좀 다르게 레코딩을 다 다시 했고요. 그리고 음원이랑 좀 전에 올려놨던 데모랑 좀 다른 점도 많이 해서 사실 녹음도 다 끝난 상태고, 그래서 아마 지금 이제 발매만 기다리고 있는데 사실 지금 말하기엔 좀 이른 시기예요.
음.
근데
아, 아직 좀 남았구나.
네, 근데 이제 아, 또 공연이 언제 있을지도 모르고 제가 그리고 약간 원래 좀 말이 정말 쓸데없는 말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냥 말을 해줘야겠다. 어, 어제까지 계속 고민했거든요. 아, 발매하는데 말했는데 이거 바로 안 나오는데 또 어떡하지?
<laughs>
그래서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그래서 이제 레코딩을 다 된 걸 제가 모니터를 했다가 아, 너무 벅차게 너무 좋아져가지고 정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사운드 클라우드랑 또 다르게 더 좋은 점이 있을 거라고 분명히 믿고 있어서 네, 발매가 됩니다. 아직 발매된 음원이 없거든요, 저는. 그래서 이 자리를 통해서 오신 분들에게 알려주면 좋겠다 해서 비밀입니다, 아직.
그럼 비밀이지만 하나만 물어볼게요.
네.
혹시 월요일 날 발매되나요?
네?
월요일 날 발매되나요? 아니, 일요일 날 발매되나?
어, 다가오는 월요일에 발매, 발매됩니다. 진짜로.
그리고 그래 이렇게 너무 conceptual하게 하지 않으려 했거든요. 근데 어떻게 다 이게, 그리고 녹음을 다 일요일 날 했어요.
아, 아.
그리고 발매만 날도 일요일이 돼가지고 아 이거 뭐지? 이러고 신기한 일이 생기고 있어요, 계속.
네, 뭔가 좀 더, 네, 이입해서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저 민혁 씨랑 얘기해보고 싶은 게 있었는데요.
네.
제가 사실 되게 지금 왜 이렇게 반갑지 생각해보니까 우리 둘 다 기타리스트잖아요.
맞아요.
네. 기타리스트들이 유독 약간 솔로 활동을 하려고 하고 뭔가 자기 음악에 대한 욕심과 열망이 강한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이게 기타리스트 출신 노래 부르고 노래 쓰는 사람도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저희 회사 봐도 기타 전공 서로승, 기타 전공 정영민, 기타 전공 이준형, 기타 전공 정민혁, 기타 전공 김도현.
아, 그렇죠. 맞아요. 아, 맞아요.
다들 뭔가를 많이 해요. 정말 왜 그럴까요?
아, 저한테 역으로 질문하시는 거예요? 아, 저는 약간 거기에 대한 분석을 한번 해봤는데 제가 만나본 기타들은 대체적으로 오타쿠 기질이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실제로 애니도 많이 좋아하고요.
네,
네, 약간 뭔가 이 장비에도 관심이 많고 흔히들 우스갯소리로 얘기를 해요. 기타 전공들끼리 만나면은 기타 얘기, 이펙터 얘기로 날을 세울 수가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얘는 약간 좀 어디에 몰입해 있는 덕후들이 유독 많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몰입해 있는 그런 감정들이나 그런 것들을 좀 해소하려고 하는 것 같고.
맞아요. 저희끼리도 이제 장비를 사면은 와 이거 샀어 하고 회사 이제 기타 치는 친구 다 와서 와 이거 기타 와 이펙터 와 앰프 와 이런 경우가 정말 많아서, 그리고 기타 치는 친구들이 좀 이게 기타를 잡을 때도 이제 처음 시작한 게 기타 좀 튀니까 튀는 거 좋아하는 친구들이 먼저 잡다 보니까 이제 이제 갈 때까지 가지 않았나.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사실 저도 뒤에 있는 것보다는 앞으로 나와서 막 그러는 게 좋더라고요.
맞아요.
막 이빨도 뜯고.
발차기도 막 하시고 깜짝 놀랐어요.
최근에 한번 누웠어요.
태권도 하셨었나요, 원래?
아, 태권도 초등학교 때 하긴 했는데 아, 검은 띠까지 땄습니다.
어, 까불면 안 돼요.
진짜 다 까먹어서. 네. 네, 이렇게 민혁 씨랑 좀 재미난 토크, 동질감 느껴지는 토크를 해봤는데요. 민혁 씨도 저랑 같이 한 곡 하셔야죠.
네, 너무 좋습니다. 제가 원래 준영이를 진짜 좋아했어요. 그래서 꽃밭을 오이사기가 이제 웃기게 편집해서 올렸지만 정말 좋아하는 마음을 담아서 너무 좋아하는 가수입니다. 인디 가수 이준형을 좋아했는데 유다인 밴드 이준형이 이준형이 이준형이었어.
네.
깜짝 놀랐던 경험이 있어요.
저도 약간 부캐가 많은 타입이어서요. 네. 우리가 준비한 곡은요. 이번에는 좀 특별하게 준비를 해봤는데요. 네. 지금 국방 예비를 다 하고 있는 이제 경민을 대신해서 오늘은 제가 라쿠나의 특별한 곡을 부르게 되었습니다. 제가 평소에도 되게 좋아하는 라쿠나의 노래인데요. 사실 작년에도 케이크 했었는데 오늘은 낙어새라고 하죠. 나의 거짓말은 새벽 늦게 자는 것.
네.
우리 같이 들려드리도록 하죠.
네, 좋습니다. 사실 이 노래를 한다고 제가 이삭이한테 귀띔을 해줬는데요. 이삭이가 준형이가 부르는 나의 거짓말을 새벽에 새벽 늦게 자는 것을 자기가 준형이가 부르는, 부르는 버전으로 불러주더라고요, 저한테. 아 이러면서 했는데 이따가 한번 따로 가보세요.
있나 여기? 있으면 여기 무대에 올리고 싶은데. 네, 저희 기타쟁이들이 준비한 나의 거짓말은 새벽 늦게 자는 것 들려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나의 작은 품은 너를 감싸 안을 것, 나의 작은 욕심은 너를 사랑할 것, 나의 거짓말은 새벽 늦게 자는 것, 나의 작은 마음 내게 닿지 않을 걸 알아. 나를 운명인 걸 여름 끝에 네가 없을 걸 알아. 하지만 그래도 좋은 걸. 그래 그래 그래도 좋은 걸.
나의 달력 종이는 아직 짚지 않은 것, 매일 서른 하나를 넘어 숫자를 세는 것, 때론 아주 아득한 일인걸. 여름 끝에 네가 없을걸 알아. 하지만 그래도 좋은걸. 그래 그래 그래도 좋은걸. 나는 잊지 아직 그때 우리처럼 가끔 울곤 해. 비를 맞고 투덜대는 나뭇잎이 친구가 될 때 너는 이미 멀리 떠나다 여름을 잊게 되겠지. 우린 매년 같은 계절 속에서 달리 살겠지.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 번째 게스트 정민혁이었습니다.